All or Nothing과 리누가 함께하는 채우거나 비우거나 그런 의미에서 채비서 시작합니다. 비서란 이름에 걸맞게 바쁜 현대인들의 편의를 위해 느낌, 감정 모두 빼고 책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. 이번에 준비한 책은 이택민 작가의 고민 한 두름입니다. 이 책은 저자가 성인이 된 후로 적어놨던 글들을 추려낸 산문집입니다. 8년 동안 블로그에 적었던 글부터 시작하여 여행, 기록 등 살아오며 경험한 것에 대한 사색이 담겨 있습니다. 어느 날 작가는 생선이 두름으로 엮어져 길게 늘어진 형태를 보고 살아가며 느끼는 고민과 같다고 느낍니다. 비슷해 보이지만 각기 다른 고민, 그 고민들이 어떤 세상의 지푸라기로 인해 하나로 묶여 있다고 생각합니다. 채비서가 뽑은 문장을 낭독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찬 바람이 불 때면 따뜻한 아메리카노를, 더운 바람이 불 때면 차가운 아메리카노를. 커피를 마실 때에도 반대되는 것을 찾으니 사람은 본디 아이러니를 안고 살아가는 존재. 오늘은 날씨가 쌀쌀하여 더운 소주를 먹어볼까 했지만 직원들 중 아무도 소주의 온도를 물어봐주지 않는다. 속으로 되뇌어보는 차가운 소주 드릴까요? 더운 소주 드릴까요? 소주는 사람을 뜨겁게 만들지만 차갑게 마셔야 하는 술이라면 참으로 인간다운 술이구나.